네, 전 시간에 이어서 가톨릭대학교 이천이십오 학년도 자연공학 계열과 간호학과 논술 이 번 문항 풀어보겠습니다. 제시문 기역에서 디귿까지를 읽고 논제 일, 논제 이 풀어보라고 했습니다. 자, 기역. 양의 실수 k, 삼 차 함수가 에프엑스죠. 다음 조건, 가. Y는 에프엑스와 y, y는 케이엑스 플러스 일은 두 점에서 만나고, 자, 이걸 equal 할 거죠. 두 점에서 만나고, 만나는 두 점의 x좌표는 알파 콤마 일이다. 알파 마이너스 일 왼쪽에 써야 되고요. Y는 에프엑스와 직선 y는 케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두 점이네요. 역시 equal 할 거고요. 두 점에서 만나고 그 두 점의 x좌표는 또 이번에는 베타가 마이너스 일 오른쪽에 있어요. 베타가 일보다 크고. 자, 제시문 기역의 실수 k가 아까 있었죠? 실수 k 뭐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함수 지엑스가 있네요. 자, 지엑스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케이엑스, 요걸 이제 대충의 개형을 그려서 판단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거기까지 해서 지엑스를 구하라는 게 논제 일이고요. 자, 그걸 이어받아서 디귿의 C를 구하는 게 끝이네요. 자, 디귿 읽어보겠습니다. Y는 에프엑스와 곡선 y는 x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c가 두 점에서 만나네요. 자, 이, 자, 이것을 빼는 것이 영이다 해서 방정식 형태로 갈 텐데요. 두 점이네요. 그 두 점의 x좌표는 t와 이다. 자, 이가 t의 오른쪽에 있는 그림을 상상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c를 구하라 했어요. 풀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이렇게 합니다.
자, 논제 일은 자, 시작은 이렇게 합니다. 우리가 아까 기역과 니은에서 동시에 본 게 있었죠. 그 두식 여기 보시면 기역의 요식과 요식, 에프엑스와 케이엑스의 관계, 그다음에 니은에서는 요거 관계, 지엑스가 에프에서 케이 뺀 거다라고 보셨죠. 그래서 한꺼번에 기역과 니은에서 이렇게 시작하는 게 좀 효율적이네요. 그리고 아까 보신 지엑스가 에프에서 케이 뺀 거였죠. 근데 그것이 아까 일이다 하고 기역에서 봤던 거 있죠? 그러니까 케이엑스만 넘겨온 거죠. 여기 보시면 여기 케이엑스만 넘겨온 거예요. 이쪽으로. 그럼 일만 남는 거. 자, 마찬가지로 하나 더 있었죠. 에프에서 케이 뺀 거는 두 번째 식은 마이너스 일이 있었어요. 자, 우리가 이제 이런 식을 잠깐 정리해 놓고요. 지엑스에 대한 대체적인 개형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지엑스라는 건 여기다 한번 그려 볼게요. 요거는 논술 답안에 쓸 필요는 없지만 뭐 대체적으로 파악해 보기 위해서 내가 한번 써보는 겁니다. 자, 아까 조건대로 알파가 마이너스 일 왼쪽, 베타가 일 오른쪽에 있었던 거고, 자, 어쨌든 지엑스는 삼 차죠. 삼 차. 삼 차에서 일 차 빼도 삼 차니까. 그럼 대체적으로 그림이 어떻게 그려져야 될까요? 삼 차. 뭐 이렇게 아니면 이건데, 그러니까 이거 아니면 이건데, 요거를 다 지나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일 때, 그 다음에 일일 때, 베타, 알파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알파 콤마 일, 알파와 일, 마이너스 일과 베타. 그러니까 알파일 때 일, 알파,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일 때 또 마이너스 일이겠죠. 또 일일 때도 역시 일일 것이고요. 자, 여기가 일입니다. 일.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 일일 때. 그러니까 일일 때는 일이고, 또 베타일 때는 마이너스 일이겠죠. 자, 이렇게 지났다가는 여기를 못 지나니까 전체적인 개형은 이렇게 뭐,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를 찍고 뭐 이렇게 돼야 뭐 삼 차 그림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여기, 그다음에 베타, 콤마 마이너스 일 여기, 여긴 지나야 하고요. 개형은 마이너스 일에서 극소, 극소, 그 다음에 일에서, 일에서는 여기 극대로 움직여야 이 삼 차 함수가 딱 걸리겠죠. 그래서 뭐 전체적인 개형이 뭐 이렇게 된다라고 생각을 해 보시고 옆에 한번 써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이것을 가지고 미분을 하는 것이 좀 빠르겠죠. 그래서 gx 미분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것이 최고차는 모르니까 a라고 두고 아까 k 썼으니까, 그리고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그러니까 일과 마이너스 일은 지나야 되니까요. 일과 마이너스 일에서 극소 극대니까 미분을 했을 때 이렇게 써줄 수 있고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자, 적분하면 상수 c까지 해서 우리는 일을 대입할 거예요.
자, 일을 대입해서 계산을 해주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 a 플러스 c가 나오는데 이것이 아까 맨 위 첫째 줄에 일이라고 됐죠? 일. 그리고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자, 삼분의 이에이 플러스 c인데 여기 아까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죠? 자, 그래서 알아냈습니다. 자, 그래서 c는 영이다. 그리고 나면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네요. 그죠? 아, 최고차가 음수 맞네요. 그러니까 이 그래프 개형 음수, 이 그래프 개형이 음수 맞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삼. 자, 따라서 자, 논제 일이 됐습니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지엑스는, 따라서 지엑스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여기다 대입하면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네요. 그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세제곱이고 그리고 플러스 이분의 삼 엑스가 되네요. 이렇게 c는 영이었으니까. 자, 그래서 어, 여기까지. 자, 논제 일의 답이 됐습니다. 자, 논제 이를 가겠습니다. 자, 논제 일이 지엑스를 구하는 거였다면 논제 이는 그 C, 디귿의 C를 구하라고 했죠. 한번 잠깐 보실까요? 자, 디귿의 C, 디귿의 C. 아, 에프엑스와 엑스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C는 두 점에서 만나고 t, 이다. t와 이다. t는 이 왼쪽인데 그 C 구하는 거죠. 기억나시죠? 자, 그러면 논제 이 시작하겠습니다. 역시 디귿에서 디귿에서 그거를 이제 넘길 거죠.
뭐 적당한 기호로 뭐 이것을 뭐 에이치엑스라고 할까요? 그냥 에이치엑스로 두면, 아니면 그냥 요거 는 에이치엑스 이렇게 하셔도 돼요. 두면 그럼 우리가 에이치엑스라는 건 뭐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셋 마이너스 엑스 둘 플러스, 자, x항끼리 모으죠. 아까 에프엑스 위에 있었죠. 아까 에프엑스. 음, 에프엑스를 정리를 해 줄까요? 어, 그거를 뭐 추가하죠. 어쨌든 에프엑스를 잠깐만요. 에프엑스를 정리할게요. 그거는 따로 푸시면서 뭐 옆에다 조그맣게 쓰셔도 되고요. 아마 이면지가 있을 겁니다. 자, 에프엑스 정리하면은 지엑스에 케이엑스 더한 거가 에프엑스라고 아까 조건에 있었죠. 지엑스에 케이엑스 더한 거라고 주어졌으니까 더한 거예요. 그냥 k 더하기 이분의 삼 엑스다라고 정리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온 겁니다. 그래서 에프엑스, 에프엑스에다가 요거 뺀 거, 그거 지금 정리하고 있는 거예요. 에프엑스에서 요거 뺀 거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x제곱 계속해서 플러스 k 플러스 이분의 삼 빼기 c x 마이너스 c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우리가 이 에이치엑스라는 거는 두 가지죠. 자, 첫 번째는 뭐 이건 그려 놓아도 되고 안 그려도 되고 그냥 생각만 하셔도 되고요. 우리가 아까 t와 이가 x좌표 두 점에서 만나는 그 x좌표로 했으니까 뭐 요런 정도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여기가 t, 이가 오른쪽에 있다고 했으니까 이, 여기 이, 요런 그래프가 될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또 하나는 뭐 적당히 생각해 보면 t를 뚫고 이에서 튕기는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될 수도 있겠죠. 이걸 하나씩 다 해서 계수 비교할 겁니다. 우선 첫 번째 이런 그래프라면 뭐 요거 이면 에이치엑스 자, t에서 중근이니까 자, 이는 뚫었고, 자, 이렇게 될 거고요. 자, 요거 정리할 겁니다. X 세제곱은 그냥 그대로 있는데, 이제 요거 전개하고 하나씩 분배해서 곱하고 나면 마이너스 x제곱 이분의 일을 밖으로 빼는 게 좋겠죠? 이분의 일 밖으로 뺄게요. 자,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자, x세제곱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이가 되네요. 막바로 이렇게 묶어서 x제곱이고 플러스 또 계수끼리 묶어 놓으면 t제곱 플러스 사티 됩니다. 자, 한번 해보시고요. x 그리고 마이너스 이티 제곱이 되네요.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계수 비교하는 겁니다. 계수 비교. 자, 여기 보시면은 x제곱의 앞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자, 이제 여기 마이너스 일이 되는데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해져서 마이너스 일이 되어야 하는 거니까 그래서 요 t, 이 t가 마이너스 이가 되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t는 마이너스 이고 또 t가 마이너스 이니까 이번에는 요거 c, 상수 c, 마이너스 c인데 여기 요거죠. T가 마이너스 이인데 곱해져서 플러스 되지만 여기 다시 마이너스 돼가지고 자, c가 마이너스 사다. 자, 하나 됐고요. 두 번째 개형에서 이 식을 한번 써보면 에이치엑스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번에는 이에서 중근이니까 이에서 중근. 자, 요거 정리.
이번에도 계수끼리 한꺼번에 모을게요. 마이너스 정리해 보시면 분배 이쪽으로 가고 정리하시면 x제곱의 계수는 t 플러스 사가 나오죠. 그 다음 x의 계수는 사 티 플러스 사가 되네요. 다음 마이너스 사 티가 상수로 되는 식이 되겠습니다. 역시 계수 비교해서 t가 마이너스 육이 되겠죠. 그다음 c는 십이가 나오네요. 다 끝났죠. 자, 따라서 논제 이에서 c 값을 구했습니다. 자, c는 십이가 되겠습니다. 십이, 양의 실수니까요. 자, 여기까지 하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 번을 풀어봤고요. 다음 시간에 마지막 삼 번을 이어서 풀어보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